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76회 2022년 1월 20일입니다. 눈이 참 많이 왔습니다. 눈밭을 걸을 때마다 저는 생각나는 시가 있습니다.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 모름지기 함부로 걷지 마라. 오늘 걷는 나의 발자국은 반드시 뒷사람의 이정표가 된다는 시입니다. 서산대사께서 지었다는 시이기도 하고요. 김구 선생님께서 좌우명으로 삼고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참부모님과 선배님들의 수십 년 전 삶을 훈독하고 공부하고 있는 요즘 이 시가 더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누군가가 따라 걸어야 할 앞에 걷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오늘은 1969년의 마지막 훈독으로 일본에서 있었던 승공운동에 대한 말씀입니다. 초창기 일본에서는 게릴라와 같은 방식으로 승공운동을 시작하고 확대합니다. 길가 인도 한켠에 또 공원의 한켠에 서가지고 승공 강의를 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평화행진을 하고요. 더 모이면 데모도 합니다. 학생 40일 가두 강의, 가두는 길가의 한켠을 뜻하는데요. 일본 120개소 가두 강의, 10명의 일본 전국 일주 승공 대유세단, 또 캐러반 순례 대유세 이런 활동들을 하십니다. 그러한 게릴라 활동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10월 7일 일본 승공운동 국민대회가 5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오테마치 산케이홀 또 히비야 공원에서 열리게 됩니다. 참석자들은 대회를 마치고 평화행진도 합니다. 방송에도 나올 만큼 큰 파장을 일으킨 행사였습니다. 말씀을 훈독하겠습니다. 이제 1974년까지의 2차 7년 노정에는 대한민국의 복귀와 천국 기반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만드느냐? 복귀는 영육을 중심 삼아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적으로는 말씀을 중심 삼고 영적으로, 세계적으로는 사상을 중심하고 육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세계가 하지 못하는 반공사상을 우리가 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가 출애굽을 할 때 그들을 인도해 주던 불기둥과 구름 기둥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불기둥과 구름 기둥을 중심 삼고 밖으로는 세계 공산권을 굴복시키고 안으로는 가정의 법도를 세워 이것이 세계 무대로 연결되어 나가게 되면 지상천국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말씀집 25권 240페이지입니다.
세계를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이며 세계를 위한 길을 닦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일본에서도 다루지 않는 승공 문제와 반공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시아를 살리기 위해서 아시아인을 누가 더 사랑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본도 아니고 한국도 아니며 그 누구도 아닙니다. 오직 통일교회 뿐입니다. 그러므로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실적 앞에는 그 누구도 머리를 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정부가 걸려들었습니다. 말씀집 24권 380페이지입니다. 현재 일본에서 이러한 실정에 처해 있는 통일교인은 선생님이 지시한 작전을 중심 삼고 생명을 내걸고 싸워야 되겠습니다. 지금 일본에서 우리의 입장은 백주의 벌거벗은 몸으로 원수에게 총칼로 위협당하는 자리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구복기 협회장에게 협박장이 날라오기도 하고 공갈 협박 전화가 오기도 하고 별의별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집 24권 171페이지입니다. 그래도 일본을 살리기 위해서 통일교의 패들은 대학가를 찾아갔고 여름이면 길거리에서나 야유회하는 장소에까지 얻어먹으면서 가가지고 공산당들과 이념투쟁을 했던 것입니다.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도 자꾸 비밀 조직을 통하여 파고 들어가다 보니 지금은 일본에서의 활동이 굉장히 부흥되고 있는 것입니다. 맨 처음 일본 식구들에게 반공 활동을 하라 할 때는 눈이 둥그레지더니 선생님 말씀대로 반공 활동을 해보고 난 지금에 와서는 선생님한테 고맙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22권 102페이지입니다. 일본 방송에서 보도했듯이 일본에서는 지난 7일에 전국 승공국민대회를 동경의 히비야 공원에서 가졌는데 여기에 한 5천여 명이 참석해서 박수를 치면서 환영했다고 합니다. 공산당은 지금까지 일본이 자기들 뜻대로 틀림없이 적화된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낮이나 밤이나 활동하면서 적화시키기 위해 노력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 앞에 우리 소수의 통일의 무리가 반기를 들고 나섰다는 사실은 일본의 공산당에도 문제가 되었고 일본 정부에도 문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 국민이 새로운 각도에서 스스로를 비판하고 앞날을 재검토할 수 있는 입장에 섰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행동은 미미했지만 그런 내용이 있었다는 사실을 볼 때 이것은 일본의 하나의 파문을 일으킨 결과가 되었으며 이 파문은 아시아의 전역에 미쳐질 수 있는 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으로서 끝낼 것이냐? 공산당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선 게릴라 전법을 써야 되나 그 후에는 대병력을 투입하여 전면적인 싸움을 전개해야 합니다.
그러면 왜 이런 모험을 해야 하느냐? 오늘날 세계의 어떠한 사상이나 단체도 공산당에 대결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에서 우리가 이런 운동을 전개함으로 말미암아 공산당과 대결할 수 있다는 신념을 은연중에 국민 대중에게 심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승공이론과 국민의 신념이 하나만 된다면 공산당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집 25권 308페이지입니다. 지금 일본에서 우리의 입장은 백주의 벌거벗은 몸으로 원수에게 총칼로 위협당하는 자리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다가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게릴라전과 같이 가두 강연을 할 때 공산당원들이 나타나 폭력을 행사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당시 일본의 공산당원은 200에서 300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길거리로 공원으로 우리의 사상을 담은 판넬을 들고 나섰습니다. 공산주의의 위협에 일본을 살리고 아시아를 지켜 한국을 보호하려는 목적도 있었지요. 아무도 가려하지 않는 길, 피를 흘릴 수밖에 없는 가시밭길입니다. 일본 초창기 선배님들은 말 그대로 사생결단 전력투구 실천궁행입니다. 그러한 희생과 도전이 오늘날 일본 교회의 이 엄청난 성장을 만들었겠죠. 교회의 성장이 먼저가 아니라 나라와 세계를 지키기 위한 희생입니다. 우리는 그런 종교이자 공동체죠. 위하여 희생하는 삶이 오히려 일본 교회를 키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